안녕하세요. 정지훈 약사입니다. 약 먹을 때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다고 하네요. 알고 계셨나요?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바나나, 커피, 우유, 녹황색 채소, 자몽. 흔히 드시는 거죠? 바나나는 혈압약 중 에이씨 억제제와 이뇨제와 동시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바나나를 먹기 최소 한 시간 이전에 에이씨 억제제나 이뇨제를 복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자몽은 요새 주스 형태로 많이 드시죠? 고지혈증 치료제인 스타틴계 약물이나 여성들이 드시는 경구피임제를 복용 시 자몽과 동시 복용하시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. 녹황색 채소는 많이 먹는 게 좋다고 알고 계시는데요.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계열의 약물을 드시고 계신다면 매일 일정량의 녹황색 채소를 섭취하시는 건 괜찮지만 한꺼번에 지나치게 많은 양은 삼가하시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. 우유는 대부분의 약물과 상호작용을 나타냅니다. 그 중에서 특히 항생제는 우유와 같이 복용 시 약물의 효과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. 따라서 항생제는 유제품과 같이 섭취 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커피는 많은 분들의 기호식품이죠. 하지만 기관지 확장제를 복용하고 계신다면 카페인에 의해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어요. 따라서 약은 매일매일 일정하게 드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약의 효과를 방해하는 음식을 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